원가회계가 하는 일, 재무회계와 관리회계에서 필요로 하는 다양한 원가 정보를 제공하기 위하여 제조활동과 영업활동에 관한 원가 자료를 확인, 분류, 집계하는 회계의 분야이다. 관리회계와 재무회계의 차이. 관리회계는 경영자 등 회사 내부에 있는 의사결정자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주요 목적이다. 재무회계는 회사 외부에 있는 다수의 정보 이용자를 위하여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주요 목적이다. 원가란 무엇인가? 특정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소멸된 경제적 자원을 화폐 가치로 표현한 것이며, 기업의 주된 목적을 수익 창출이라고 할 때 원가는 수익을 획득하기 위하여 특정 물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하거나 제조하는 데 지출된 금액을 의미한다. 원가의 기본 개념. 원가 대상은 원가를 측정하고자 하는 활동이나 항목이다. 원가 동인은 원가 대상의 총 원가의 변화를 유발시키는 요인이다. 원가집합은 원가 대상에 직접적으로 추적할 수 없는 간접 원가를 모아둔 것이다. 원가 배분은 원가 집합에 집계된 간접 원가를 일정한 배분 기준에 따라 원가 대상에 배분하는 과정이다. 원가 행태는 조업도 수준의 변동에 따라 일정한 양상으로 변화하는 원가 발생액의 변동 양상이다.